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소개시켜줄 상품은 여름의 필수품 윙스톰 넥선풍기입니다. 이 윙스톰 넥선풍기는 기존 제품과 다르게 저소음으로, 그리고 더 가볍게 실험 날개로 좀 더 시원하게 LED까지 더해졌는데요. 한번 1단부터 3단까지 제가 켜볼게요. 1단, 2단, 3단. 동영상으로 들었을 때는 소음이 좀 있으실 수도 느낄 수도 있지만 제가 그럴 줄 알고 비교 상품을 갖고 왔습니다. 작년에 많이 판매된 넥선풍기인데요. 1단, 2단, 3단. 바람은 시원한데 소음 때문에 많이 많이 불편하셨죠. 이 제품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BLDC 모터로 저소음. 저소음이라고 뭐 안 시원하지 않나요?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파워는 똑같이 소음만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